이야기였습니다. 자, 뭐에 대한? 사두 썸달 싱에 대한 감동적인 이야기였습니다. 쉼표 who 그리고 그는 예전에 여행했습니다. Across the 히말라야를 누구와? Companion 동료와 여행했습니다. It was winter 겨울이었고 심각한 눈보라가 불어닥쳤습니다. As they 그들이 쓰러지 나아갈 때, 앞으로 갈 때, 나아갈 때 they 보았습니다. 그들은 한 남자가 누워 가만히 still 가만히 누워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Still 가만히. 자, 누워 있다. 요 laying 하면 안 되는 거 알죠? By the narrow mountain paths 뭐 옆에? 좁은 산길 옆에 누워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뭐 죽을랑 말랑 하겠네요. 그죠? 뭐 어떻게 하겠니, 민주는? 이 사람 살리고 가냐? 아니면 그냥 가냐? 어? 저기 준혁이 어떻게 해? 이 사람.
살려줘야죠.
근데 너도 죽는데 그러면 같이? 너 불속에 막 뛰어들 거야? 어? 진짜 야, 멋있다. 나는 그렇게 못하는데 추니까 빨리 갈 것 같은데. He seemed to be frozen. 그는 어땠다? 얼어붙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생명 없이. 샌휴는 stop 멈췄습니다. 그를 살리기 위해서. 그리고 제안했습니다. 제공했습니다. Whatever help 무슨 도움이라도 제공했습니다. 그가 할 수 있는. 자, 오늘 이 사두는 멈춰. Stop to 동사원형. 그죠? Stop ing 안 되죠? 너 멋진 사람이네. 그 다음 B로 갑니다. But 그러나 그의 동료는 insist 주장했습니다. That 이하를 그들이 계속 움직여야 된다고. 잘 봐. 이거 should 생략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동사 원형 와야 돼. 이거 고난도 어법이야. 요걸 moved로 바꾸면 틀립니다. 분명히 얘기했어. Moved 안 돼. 여기 should가 생략돼서 얘 시제가 과거라고 과거 쓰면 안 돼요. ed 붙여. 시제일치 쓰면 안 돼. 오케이. 과거 쓰면 안 된다. Should 생략 동사 원형 써. 계속 갈 것을 고집했습니다. It was no use ing, be, 자, no use ing, it is no use ing고 숙어 외워놓으시고 wasting 형태 알아놓고 뭐뭐해도 쓸모없다. 자, waste your time. 너의 시간을 낭비해봤자 소용없어요. Over him, 그에게 시간 낭비해봤자 소용없어. He argued. 그 친구죠. 동료가 주장했습니다. He is past reviving. 그는 지났어. 다시 살아나는, 소생하는 게 지났어. 한마디로 죽어가고 있어. 끝났어. 그리고 he는 그 누워있는 사람이죠. If you stop to help him, 너가 그를 돕기 위해서 멈춘다면 you will, 너는 너 또한 문제에 빠질 거야. 자, 그럼 if절에서는 will 쓰면 안 됩니다.
We must move ahead. 우리는 앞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So that 뭐 하기 위해서? 우리가 다음 마을을 도달하기 위해서, 어둡기 전에. But 사두는 didn't have the heart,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어떤 마음이냐면 죽어가고 있는 사람을 남겨둘 마음은 없습니다. 그의 운명대로. B. 결연하게 그는 began to rub, 문지르기 시작했다. 이거 rob이 아닙니다. 이거 어휘 rob는 강탈하다야. 이거 쓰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자, rub, 문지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마사지를 했습니다. 그 남자의 손과 발을. Hoping to, 희망하면서. Give some warmth, 따뜻함을 주는 것을 허락하면서. 그러나 그의 차가운 사지에. 그러면 그 죽어가는 사람이죠. 그의 동료는 so that, 무조건 that입니다. So 나오면 that, that 나오면 so, so that 꼭 기억하세요. 너무 짜증나서, 짜증, annoying 아닙니다. Annoying, annoyed. 그는 너무 짜증나서 그는 가버렸습니다. 뭐 없이, 돌아보는 거 없이. 이런 싸가지. 10 minutes of vigorous rubbing. 10분 동안의 열렬한 부비, 부비, 부비부로, 부비부비, 어우, 부비부비. 는 아무것도 해주지 않았습니다. 그 낯선 사람에게. 마침내 사두 썬달 싱은 그를 이렇게 세웠습니다. 그의 등에. 그리고 began to 나아갔습니다. 고통스럽게. 뭘 통해서? 떨어지고 있는 눈을 통해서. 근데 뭔 짓 한 거야? 이 사람. 소득 없는 짓 한 거네? 그죠? 그 운동의 따뜻함은, 자, 그 운동이 뭐야? 막 문지르는 거죠. Rubbing이죠. Rubbing. 그걸 더 엑서사이즈로 받은 거죠. 그것은 사두의 몸의 온도를 올라가게 만들었습니다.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 그죠? 그리고 문삽도 괜찮죠, 이거? 그 운동이 여기서 운동 안 나왔는데 이 부분을 운동으로 받은 거 아니야? 그러면 이 문장은 문삽도 좋죠. 사두의 몸은 올라갔습니다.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 그리고 이것을 점차적으로 그 낯선 사람을 살리게 해줬습니다. 자, the strain of carrying the, 그 남자를 운반하는 그 힘든 일은, strain, 힘든 일은 도와줬습니다. 사두를 저항하도록, 견디도록, 그 추위를 견디도록 허락해줬습니다. 도와줬습니다. Help, 목적어, to 동사 원형, 동사 원형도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두 명은 서로서로 sustain, 의지했습니다. When they had traveled a couple of miles, 그들이 2, 3마일을 여행했을 때 그들은 보았습니다. 또 다른 사람이 누워있는 것을 길 옆에. 그러니까 아까 먼저 간 동료겠죠. 지각동사 목적어 ing, lie도 됩니다.
가능. It was the 사두의 companion이었습니다. 바로 어떤 companion? 좀 전에 일찍 멈추기를 거부했던 refuse to 동사원형 그리고 had pp 대과거. He was 사실 frozen to death, 얼어 죽었습니다. Alone, 혼자서 그는 따뜻함을 가지지 못했습니다. 그 추위와 싸울, 폭풍과 싸울. 여기까지. 자, 숙제 안 해줄 테니까. 아.